어, 동생, 오랜만이다. 하면서, 어, 그래, 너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슬픈 소울말 하고 있죠. 예, 잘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서 이렇게 인사를 막 합니다. 같이 연습을 하는 거죠. 예, 연습을 하면서, 아, 동수야니 꿀이 얼마 됐지? 이 공친이 얼마 됐노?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나? 나 이제 6개월 됐잖아. 나 이제 6개월 됐어? 이러면서 막 쳐요. 예. 그러면은, 어, 6개월밖에 안 됐나? 이러면서 막. 아, 그러나, 와, 진짜 잘 치네. 이러면서 막생각 하는 거죠. 맞잖아요. 그러면은, 아니야, 나잘못 쳐. 이러면서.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잘못 쳐. 어, 설마 너무 잘한데, 나? <laughs> 배웠거든요. 제가. 예, 설마 레슨을 좀 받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기범 프로입니다. 오늘 진짜 재밌는 얘기 하나 해주겠습니다. 골프 구력을 왜 속입니까? 예? 그거 다 뽀록 납니다. 뽀록을 떠나가지고, 아, 일단 뽀록. 오락이 뭐냐면은 덜 통난다. 예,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하지 마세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게 흡수 웃기 내용이긴 한데, 제가 공을 좀 오래 쳤죠. 예. 주니어트부터 쳤으니까 상당히 오래 쳤습니다. 오래 친편이에요. 시합 때마다 네, 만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네그 같은 특기생이니까 시합 때마다 만나겠죠 잘 치든 못치든 문제는 예를 들어서 뭐 동수라는 친구가 있다 이름이 이동수라 칩시다 예 제가 특별히 이동수라는 이름을 싫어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오해나 하지 마시고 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동수가 나온 겁니다 왜 동수가 나왔지 <laughs> 자 이동수라는 친구가 있다 쳐요 우연치 않게 이제 어또 그거는 저는 이제 경상도 살고 그뭐 서울에 사는 친구라 치는데 만났어요. 뭐, 어, 동수 오랜만이다. 하면서 어, 그래. 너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씨. 어, 어슬픈 서울말 하고 있죠. 예. 잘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서 이렇게 인사를 막 합니다. 뭐 하는데 분명히 하, 내가 쟤를 본지한 3, 4년 된거 같은데 아무렇지 않게. 뭐 같이 연습을 하는 거죠. 예. 연습을 하면서 아, 동수야, 이 꿀이 얼마 됐지? 이공친이 얼마 됐노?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나나 나 이제 6개월 됐잖아. 나 이제 6개월 됐어 이러면서 막 쳐요. 예. 그러면은 어 6개월밖에 안됐나 이러면서 막. 아, 그러나 와, 진짜 잘 치네. 이러면서 막 생각을 하는 거죠. 맞잖아요. 그러면은 아니야, 나잘못쳐 이러면서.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잘못 쳐. 어, 설마 너무 잘안 되나? <laughs> 배웠거든요. 제가. 예, 설마 레슨을 좀 받았습니다. 아무튼 예. 이렇게 구력이 이 6개월, 이 6개월이 계속 6개월인 거예요. 예. 매년마다 만나거든요. 만날 때마다 구력이 6개월에서 변화가 없는 거예요. 얘는 물어볼 때마다 6개월 됐어? 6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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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6개월인 거예요. 6월 참 좋아하죠. 그런 친구가 많이 있었어요. 예, 이 동수라는 친구 말고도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그러는 거죠? 예, 저 혼자 나이 먹는 겁니까? 이게 약간 심리적인 거예요, 심리적인 거. 구력은요, 예. 구력은, 자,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에서 구력이라는 것은 하루에 300개씩, 연습공을 하루에 300개씩, 이렇게 치는 공을 하루에 300개씩, 3개월 동안 치면은 구력은 끝이에요, 끝. 그다음부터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연습량은 충분하다는 거죠. 근데, 구력을 이제 낮추고, 구력을 낮추고, 그걸 비례해서 공 치는 걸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굉장히 잘 치는 걸로 약간의 예, 잠재적인 부분이 포함이, 포함이 되겠죠. 그런 부분이 크잖아요. 다들 그거를 노리는 거 아닙니까? 구력이 6개월 됐는데, 공 치는 거, 필드에서 딱 쳐보는데 막칠때 치고 이러는 거예요. 6개월 됐는데 어떻게 막칠때 편하게 칩니까? 상위몇 프로 안에 들는 사람이 아니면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 그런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뭔가 엄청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아마추어 분 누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골프를 한 번도 안 쳐봤대요. 한 번도 안 쳐봤답니다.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저한테 배워요. 근데 제가 직업이 이거다 보니까 진짜 딱가리켜보면은 통밥 바로 빵 나오거든요. 옛날에 했는지 아닌지 바로 티가 나요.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레슨을 잘 하다가 한, 보름 좀 지나가지고, 물어보죠. 예. 배님 예전에 골프 조금이라도 안 해봤습니까? 진짜 조금이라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은, 안 했다 칸데, 계속 물어보다 보면, 나중에는, 말을 합니다. 옛날에, 15년 전에, 15년 전에, 골프를, 잠깐! 아주 잠깐! 맘만 살짝 보고, 예. 진짜, 똥이 되냐, 이제, 몸만, 살짝 보고 안 했대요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거죠 15년 전에 똥인지 된장인지 아 죄송합니다 식사중에 혹시 제가 이런 말 해가지고 좀 그렇다면 바로 지금 끄셔도 됩니다 예. 아무튼 그래 찍어 먹는다고 맛만 보고 예, 잠깐 했다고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15년 된겁니다 구력이 네 예, 15년 된거요 예 중요합니까 15년 됐는데 지금 뭐 처음부터 배운다 생각하고 똑딱이를 한다. 그리고 뭐, 하프스윙을 한다. 처음부터 배우니까 당연히, 예. 샷을 모르니까 그래 배우겠죠. 문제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15년 전에 좀 했는데, 지금 이제 다시 좀 배워볼라 한다. 뭐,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완전 다 잘라먹고 계속 이제, 나는 골프 이제 처음 한다. 이제 처음 한다. 이렇게 보통. 포장을 많이 하죠. 포장이라기보다는, 예, 본인은 이거를 포장을 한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때 잠깐 몇개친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고 그때 잠깐 만만 본 게, 살짝 찍어 무본 게, 그 무슨, 그게 큰 의미가 있냐. 억울하다. 허송세로 그대로 지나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골프는요, 그렇게 구력을 정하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그립 잡아보고, 예, 조금이라도, 예, 받았다 하면은, 그리고 쭉 쉬었다 하면은, 10년을 쉬었다 해도, 그러 구령은 10년이 10년. 예. 10년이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막 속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뭐 그게, 뭐 이상합니까? 이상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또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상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제가 오늘 이 레슨을 왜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아, 또말 이상해 꼬이네. <laughs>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고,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솔직하게 삽시다 솔직하게 예, 네. 솔직하게 그냥 얘기를 하세요 10년 전에 잠깐 하다 말았는데 이제 다시 한다 이렇게 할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반대인 경우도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연장을 스크린 연장을 해가지고 그때 골프존투 나왔을 땐가 잠깐 제가 봐준 적이 있는데 진짜 웃겼습니다 그거 이제 대학교 쪽이거든요 대학교 네. 대학교가 있는 대학 거리 쪽이라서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있겠죠. 이 무대기로 한 여섯 명 정도가 딱 들어온 거예요. 술을 좀묵고딱 들어왔는데, 보니까 딱 이게 약간, 이거 좀, 오빠 좀 잡으려고 딱 왔어요. 오빠야 한번 보여줄게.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옵니다. 딱 보자마자, 저는 바로 통발 나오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잘 있습니까? 이러길래. 아, 예. 이러니까. 얼마에요? 이러길래. 예, 얼마입니다. 채 있어요. 예, 채 대여해드립니다. 예, 네, 이제 바로 그랬죠. 저희는 거기 연습장은 제가 있었던그 잠깐 봐줬던 그 연습장은 오픈 스크린이 있었거든요. 저기 혹시 한번 샤다는 거좀볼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왜요, 그러니까. 아, 저희가 어 이제 술을 드신 분들은 혹시나 다칠 수도 있어서 샤다는 걸 한번 제가 제가 여기 지금 프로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번 합니다, 그러니까. 공칠 줄 알아요, 이라는 거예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 술을 드셨으니까 혹시나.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파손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좀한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연장 모드 바로 틀어드릴게요. 제가 연장 모드를 딱 틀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 분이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라는 거예요. 야기하고 이딱 보면서 형사때 봐라. 이래 딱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드라이버, 드라이버. 예. 드라이버 브는날요그래 이걸 달래요. 이걸 줬어요. 딱 잡을 때부터. 잘 봐라 오빠야 하는 거 이러더만 이래 딱 잡아 이렇게 요래 네. 샤무라이 요래 딱 잡아갖고 딱쓰더라고요 나도 봤어요 딱쓰대요 근데 이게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에 있죠 여기 제대로 하나 맞으면 바로 모가지 바로 잘리거든요 그래갖고 오늘 하나 뽀사라 생각하고 딱 했었는데 진짜 기가 막히게 보통 여기를 칠것 같은데 이래 되는 거예요 <laughs> 예, 허스윙을 하대요. 그래서 바로, 아, 이 저기, 드라이버, 주식의 색하고 드라이버 주고, 일단 지금 드라이버 말고, 아이언으로몇 개만 쳐볼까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S, S, 예. S가 튼튼하거든요. S 가지고 쳐봐라고 접봤어요 제일 치기 쉽잖아은 S가. 오빠야, 술 너무 많이 먹은 거 아이가? 이러길래. 그래. 아, 괜찮다 많이 안묻다잘 봐라. 이제 보여줄게. 아, 오늘 어깨 좀뻑직지근하네 이러면서. <laughs> 가오를 잡대요. 또, 사무라 하듯이 딱 잡아요. 이래갖고. 딱 서더만. 진짜 이렇게 스윙을 했어요. <laughs> 거짓말이 아니고, 백스윙을 하는데, 이다리를 들대요. 이다리. 예. 이다리 드는거 되는 이해가 되는데, 요거를 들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신기한 스윙을 제가 봤습니다. 마치 원숭이 같았어요. 누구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뭐, 인격적으로 뭘 비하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모르잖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누구 얘기하는지 모르죠. 예. 아마, 그분도 기억을 못할 거예요. 예. 물어봤죠? 구리가 얼마 되셨습니까? 5년 됐대, 5년. 골프 배워보셨어요? 배웠대요. 6개월 배웠대요. 이게 말입니까? 빵입니까 야, 어깨 뽕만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굳이 내가 싸울 필요 없으니, 어, 술을 많이 드셔서 스윙이 안 되는 거니까 오늘 저희가 좀 대여해서 스크린 이용 힘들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잘 돌려보냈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예. 아주 기분 좋게 돌려보냈어요. 싸울 필요 없잖아요, 예. 골프 구력이라는 것은 처음에 딱 시작한 시점으로 계산을 하는 거고, 구력이 많으면 많다. 적으면 적다. 예. 그냥 나이가 먹듯이 있는 그대로 말을 하면 됩니다. 내 나이가 서른인데, 십년 뒤에 봐도 또 서른이에요. 십년 <laughs> 뒤에 봐도 또 서른이에요. 그러면은, 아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물론, 이제, 예의상, 예의상 되게 이제, 어, 여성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예의상, 예. 누가 봐도 5 5인네딱 보면은, 아, 진짜, 서른다섯처럼 피부가 너무 뽀얗습니다. 이렇게는, 예. 립 서비스로 해줄 수 있죠. 충분히, 예. 알고 있어요. 그분도 자기가 55이라는 거. 근데 기분 좋아라고 정말 35살처럼 피부가 너무 뽀얗고 예, 아우, 너무 예, 부드러워. 아, 좀 이상한데 이거. 예, 이래 말하면은 약간 성글로 가는 겁니까? 예, 아무튼 좋다 피부가 좋다 어린 어, 친구들처럼 나이가 55까지 않다. 이렇게 좋게 포장을 해서 립 서비스를 해줄 수는 있다는 거죠. 이런 거는 가능한데 본인이 본인이으로 네! 나이가 변함이 없다. 구역도 변함이 없다. 똑같은 겁니다. 우리 인간적으로 이렇게 살지는 맙시다. <laughs> 자, 이게 오늘의 레슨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버 인플루엔서에서도 정기범 프로를 볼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전혀 다르게 생겼죠. 네이버에 골뱅이 정기범 검색을 하시면 인플루언서 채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 팬이 되어 주시면은 더욱 더 유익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세